안녕하세요. 젤다에 빠져있는 Te-Dung입니다. 이번 영상은 미리 알아두시면 좋은 간단한 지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볼까 합니다. 이미 아시는 분들도 꽤 있겠지만 초보자분들에겐 아주 유용한 정보일 듯 싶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자, 먼저 무제한급 사과 공급입니다. 감시 요새에서 남서쪽에 위치한 이제 소나파노 사당 옆에 엄청난 양의 사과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번 수확할 때마다 거의 한 팔십 개에서 백 개 이상은 먹은 것 같고요. 황금 사과도 떨어지거든요. 그것도 한 열 개, 열다섯 개? 요 정도 먹은 것 같아요. 붉은 달이 뜰 때마다 리셋이 되니까 이제 가셔서 사과를 좀 많이 확보해 두시면은 따로 음식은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나무화살 공급편입니다. 두 곳의 사당에서 이십 개씩 총 사십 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감시요새 북서쪽에 위치한 마크루키사의 사당, 다른 한 곳은 라브라산 조망대를 타고 올라가서 하늘섬에 위치한 서음히오의 사당, 총 두 곳입니다. 사당에서 화살이 리셋이 되는 시간이 뭔가 살짝 랜덤성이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혹시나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고요. 일단 붉은 달이 뜨면은 완전 리셋이 되니까 항상 가셔가지고 나무 화살은 반드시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폭탄꽃 노가다입니다. 위치는 오니시오지의 뿌리 감시요새 근처 있죠. 거기서부터 이아스스의 뿌리 근처가 가장 적당합니다. 이렇게 마크 이렇게 해놓은 그 원 안에 있어요. 나무, 큰 나무들 주변에 있거든요. 덤으로 주변에 혼란꽃이랑 연기버섯도 있거든요. 네, 그것도 같이 수확하면서 탐험하실 때나 또는 스토리 미실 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번째는 로, 로켓 방패편입니다. 위치는 감시요새에서부터 북서쪽에 위치한 오로모아카의 사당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적당한 방패 하나 들고 스크랩 빌드 하시면 되고요.
여기 바로바로 로켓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리젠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방이 조금 넉넉하시면은 뭐 한두 개 정도는 스크랩, 스크랩을 해서 챙겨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내구도 수리입니다. 위치는 감시요새 북동쪽 고론시티로 가야 하는데 주변 사당으로는 마라쿠쿠치의 사당이 제일 가깝습니다. 자, 먼저 녀석에게 다가가면 이렇게 숨습니다. 이때 근처에다가 다 죽어가는 장비를 떨구고 좀 멀리 떨어지면 해당 다시 나와서 지상으로 나와서 무기를 빨아들이면서 이펙트가 이렇게 발생을 하고요. 그러면서 회복을 시켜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붙은 공격력이 랜덤이라는 점하고요. 그 다음에 한 번뿐이 이용을 못한다는 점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붉은 달이 뜨면은 다시 리셋이 되니까 이 점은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초반에 조금 득이 될 만한 간단한 지식들을 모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고요. 그럼 저는 또 빨리 젤다를 하러 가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젤다 하세요.
I'm waiting and always hesitating. Kryptonite desires set my heart afire. Heart on fire. Set my heart afire. Yeah.